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 자동적으로 배당 수익을 받아서 생활을 하기를 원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배당 성장주 투자 불변의 법칙 책에서 인상 깊었던 구절 세네 군데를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성장주 투자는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시드머니와 배당금이 늘어나는 속도가 느리다고 느낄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성장의 속도가 붙으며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자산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꾸준한 매수로 주식과 배당금을 늘리고 배당금을 재투자해 복리효과의 마법을 느끼는 것이다. 또한 주가 대비 높은 배당금과 함께 실적과 배당금이 꾸준히 성장하는 배당 성장주의 주가는 어느 순간 급등하곤 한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면 짧은 시간 안에도 자산을 크게 늘릴 수 있다. 비효율적으로 멀리 돌아가는 것 같지만 막상 목적지에 도착하면 예상보다 빠르게 도착한 것을 깨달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배당 성장주를 돌아가는 지름길이라고 부르고 있다. 즉 저자는 배당금을 주면서 그 배당금이 점차적으로 상승하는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해서 10년 만에 20억 원 이상의 시드머니와 1억 원이 넘는 연간 배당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다음 원칙을 따라야 되는데요. 첫째는 노후를 위해 모아둔 돈을 확실하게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현재 기준금리 이상의 배당금을 주면서 회사와 배당금 모두 꾸준히 성장하는 회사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즉 우리는 5% 정도의 배당금을 주고 배당 성장률이 7에서 10% 되는 좋은 배당 성장주를 찾아내 노후까지 가져갈 결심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성장하는 배당금을 받으며 안심하면 됩니다. 주가 대비 배당금 수익률이 계속 커지는 주식은 언젠가 비싸게 팔릴 수밖에 없고 누구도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방법의 기본 개념은 다음과 같다고 하는데요. 첫째, 투자 대비 자금을 꾸준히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며 보유 주식수를 늘립니다. 두 번째는 배당 성장주에서 발생한 배당금을 재투자해 보유 주식수를 늘립니다. 여기서 복리 효과가 한번 발생하고요. 이 배당 성장주의 주당 배당금이 매년 성장합니다. 여기서 복리 효과가 한 번 더 발생합니다. 네 번째는 배당금이 증가 없이 주가만 상승해 투자 매력이 떨어지면 더 매력적인 배당 성장주로 갈아탄다고 합니다. 이때 얻는 시세 차익으로 시드머니와 배당금을 빠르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배당금을 목적으로 투자를 했는데 그 주식이 갑자기 호재를 입어서 급격히 상승할 때 그거를 팔아서 시세 차익을 얻고 그렇게 번 돈으로 다시 배당주를 사서 자산을 급격히 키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네 단계를 반복할 수 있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워렌버핏처럼 시드머니와 배당금이 급격히 늘어나게 된다. 나 또한 2015년이 1억 원이 2024년에 20억 원 이상의 자산과 1억 원 이상의 배당금으로 커졌다. 꾸준히 저 네 단계의 투자를 반복했기 때문이다. 다만 조심해야 할 것은 오랫동안 배당금을 늘려왔어도 앞으로도 그러리라는 보장이 없다는 것이다. 배당금은 회사의 재무상태나 실적, 최대 주주의 이해관계에 따라 언제든지 급등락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배당 성장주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 기업에 대한 follow-up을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배당 성장주를 샀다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도 하는데요. 첫째는 배당금은 증가할 여력이 없는데 갑자기 호재를 타서 주가만 상승할 때는 배당주를 매도해야 된다고 하고요. 하지만 주가만큼 실적과 배당금도 성장하면 그 주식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적과 배당, 성장성이 나빠지면 무조건 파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투자한 곳보다 더 많은 배당 수익을 줄 것 같은 매력적인 주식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교체 매매를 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식을 매도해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인생 주기별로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만약 사회초년생이면 매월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를 꾸준히 투자해 보자고 합니다. 배당 수익률이 월 40만 원을 투자하면 연 480만 원이고 이 자금으로 평균 배당 수익률이 3%면 연 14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계획대로 신규 자금과 배당금을 재투자하면 매년 받게 되는 배당금이 쑥쑥 자라나게 됩니다. 40만 원이면 일단 현대차 우선주와 삼성전자 우선주, 엔비디아에 투자하는 밸런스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자고 하고요. 3에서 5년 정도 연차가 쌓인 분들은 매월 50만 원에서 100만 원씩 투자할 수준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100만 원 정도면 현대차 우선주부터 LG전자 우선주, 화이자, 삼성전자 우선주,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을 포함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배당금을 얻으면서도 미래의 성장성도 볼 수 있다고 하고요. 7에서 10년 정도가 되면 과장 직급을 얻게 될 정도고요. 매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투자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급여가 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은 밸런스 포트폴리오에서 벗어나 본인만의 계획대로 특정 주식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당장 큰 현금을 만들어 유지하고 싶은 투자자라면 고배당 저성장주에 큰 비중을 주고, 반대로 당장의 현금 흐름보다 장기적으로 고성장하며 10년에서 20년 후에 더 큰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길 기대하는 투자자라면 저배당 고성장주 위주로 투자할 수도 있다. 수익의 극대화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사 20년 이상이 되면 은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은퇴하더라도 일을 할 수 있겠지만 언제 그만둘지 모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고배당 저성장주들의 분산 투자하며 당장의 배당 수익을 극대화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포트폴리오도 좋을 듯 하다고 합니다. 만약 은퇴할 시기가 되었고 수억 원의 목돈은 있는데 아직 배당 성장주 투자가 익숙지 않고 경험도 없다면 목돈을 바로 CMA나 예금에 넣어두고 앞의 단계에 따라 30에서 50만 원씩 매월 적립식으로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며 공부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아직 경험이 충분히 쌓이지 않았는데 실수로 큰 손실을 볼 위험을 없애두는 것입니다. 초반에 큰 실수로 20에서 30% 이상의 손실을 보게 되면 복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장 목돈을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지 않더라도 CMA나 예금에 넣어두면 연 3% 정도의 수익은 현재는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후 배당 성장주 투자에 점점 익숙해질 때마다 투자금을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씩 점진적으로 늘려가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안전하면서도 꾸준하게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배당 성장주 투자 불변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구독을 안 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내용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꼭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